HBM4에서 삼성이 어떻게든 SK하이닉스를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TSMC랑 협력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만큼 삼성전자가 다급하다는 얘기예요. SK하이닉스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필요할 경우에는 적과도 같이 협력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아마 하반기가 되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HBM에서 삼성 같은 경우에는 4에서 잘 할 걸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엔비디아 납품이 결정됐다 그러면 주가는 분명히 반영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삼성이나 SK 시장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당선이 반도체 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지금 최근에 바이든도 또 새로운 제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 기본적으로 제재는 더 강화될 것 같습니다. 중국에 대한 제재가 심해질 것 같고요. 트럼프가 얘기하고 있는 게 관세 얘기하고 있는데요. 관세를 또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또 국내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많은 기업들한테 이제 미국 내에서 이제 생산하게끔 압박을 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한국에도 상당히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는데요. 중국에도 또 공장이 있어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D램 공장이 있고, 그 다음에 삼성 같은 경우에는 낸드 공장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최종 사용자, 검증된 최종 사용자 승인을 받았어요. 그래서 장비 같은 경우에도 새로운 장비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예전에는 미국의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게 허가 없이 그냥 바로 장비 같은 걸 도입할 수 있거든요. 이런 체제로 가고 있는데 이것도 약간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이런 것도 또 제재를 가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상당히 위기가 될 수 있는 거죠. 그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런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고요. 또 마찬가지로 관세를 높일 경우에도 문제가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중국에 많은 수출을 또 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도 그렇고 중국에서 또 세트 제품을 만듭니다. 그런 다음에 미국에 수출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중국에서 미국에 수출할 때 관세를 만약에 미국에서 높여버리면 한국에 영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도 메모리 반도체를 중국에 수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영향이 있을 수 있거든요. 또 한국에 있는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에 수출할 때도 관세를 높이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수출에 제한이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트럼프 입장에서는 뭐 자국 내에서 모든 걸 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한국 기업들한테도 투자 많이 해라, 미국에, 그렇게 얘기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압박을 가할 가능성이 크고요. 또 마찬가지로 보조금 문제도 있는데요. 보조금 문제도 깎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근에도 보시면은 삼성이 미국으로 또 이제 보조금을 받았는데 여기 이제 많이 깎였습니다. 26%인가 깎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미국에 투자를 하더라도 보조금을 깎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기업의 공장을 자국 내로 불러들인 미국의 속내는 무엇인가요?
기본적인 방침 뭐냐면은 코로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뭐냐면은 미국에 있는 뭐 자동차 기업들이 반도체 없어가지고 생산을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왔었거든요. 또 마찬가지로 TSMC가 거의 대부분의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데 미국에 있는 fabless 기업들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70% 가까이가 지금 하고 있는데 대형 fabless 기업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빅 테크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TSMC에서 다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만 같은 경우에 상당히 불안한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진 같은 경우에 상당히 이제 빈번한 국가거든요. 그래서 지진이 발생하면 미국에서 이제 반도체를 제때 공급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런 식으로 리스크가 크다는 거죠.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중국에서 대만 언제 또 침공할 수 있을지 몰라요. 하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가 발생하게 되면 미국에서 이제 반도체를 제때 공급받지 못하거든요. 하기 때문에 이제 미국으로 모든 그 제조업체를 다 불러들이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 배경이 있었고요. 또 최근에 보면 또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최근에 중국에서 엄청난 지금 반도체 굴기가 지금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2025년도까지 자급자족을 70%까지 하겠다 이렇게 지금 유효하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물론 한 20%밖에 안 되지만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빠르게. 미국에서는 상당히 불안한 거예요. 중국한테 이제 반도체 주권을 빼앗길 수 있는 거죠. 하기 때문에 안 되겠다. 미국의 반도체 생태계가 상당히 견고한 편인데 제일 약한 부분이 뭐냐면 제조 부분입니다. 제조는 엄청난 임금 싸움이기 때문에 미국이 상당히 임금이 높지 않습니까? 하기 때문에 상당히 비싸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하기 때문에 만들 수 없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뭐 TSMC라든지 삼성 파운드리 같은 경우도 이제 미국에서 제조를 지금 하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미국이 상당히 비싸요. 제가 보기에는 한 50% 정도 비쌀 수 있거든요. 제조하는데 임금이 높고 또 비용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보조금을 주면서까지 지금 하게끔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이제 제조 이쪽, 특히나 이제 반도체 제조는 한 12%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지금 이제 몇 년 있으면 아마 20%까지 올라갈 겁니다. 계속 높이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제조업체까지도 미국에서 모든 걸 다 하겠다 이런 거예요. 반도체도 앞으로 중요한 기본이기 때문에 산업의 쌀이기 때문에 주권을 가져가겠다 이런 겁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생존 전략은 무엇인가요?
쉽지는 않습니다, 앞으로. 왜냐하면 중국에서 치고 올라오고 있고 중국이 상당히 무섭습니다. 뭐 메모리 같은 경우도 뭐 창신 메모리라든지 YMTC 이런 기업들이 메모리에서 상당히 잘하고 있거든요. 범용 메모리 이쪽은 상당히 많이 쫓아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쉽지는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저희는 지금 HBM이라든지 쪽 고가 메모리, 첨단 메모리 이쪽에서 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계속 기술력을 높여놔야 됩니다. 중요한 건 이제 기술력입니다. 기술력을 높여놔가지고 중국이 따라올 수 없게 이렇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격차를 뭐 5년, 10년 이렇게 계속 벌려나가야 됩니다. 그게 이제 한국이 해야 되는 어떤 숙제인 거죠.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중국이 메모리뿐만이 아니고 fabless라든지 이런 데는 이미 앞서 있어요. 한국보다. 중국에는 뭐 3,500개 정도 fabless 기업들이 있거든요. 상당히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 있는 fabless 기업들이 상당히 위기의식을 많이 느낍니다. 또 장비 기업들도 상당히 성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식각이라든지 증착 이런 것도 상당히 지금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AMEC이라든지 뭐 나우라, 또 SME 이 기업은 포트 장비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성수공정 20나노대는 거의 다 자급자족을 할 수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 이런 식으로 거의 뭐 장비 같은 경우도 한국이랑 거의 비슷한 수준에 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격차를 벌려 나가야 됩니다. 기술력으로. 그래서 이제 중국이 절대 못 쫓아올 수 있을 정도로 기술력을 앞서 나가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수 있고요. 일단은 저희가 이제 기술력을 높여놔서 발언권을 상당히 강하게 해야 됩니다. 엔비디아라든지 ASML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TSMC라든지 이런 기업들은 함부로 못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업계에 있어서는 상당히 넘버원이기 때문에 함부로 못합니다. 삼성이나 SK도 그렇게 가야 됩니다. 이들 기업이 없으면 만들 수 없는 수준까지는 가야 됩니다. 그 예가 하나가 이제 HBM 이런 거죠. 근데 이제 HBM은 뭐 마이크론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중국이라든지 뭐 이런 기업들이 쫓아오지 못할 정도의 어떤 기술 격차, 이걸 만드는 방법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TSMC가 협력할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예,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HBM4에서 삼성이 어떻게든 지금 SK 하이닉스를 따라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TSMC랑 협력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SK 하이닉스가 HBM을 잘 만들 수 있는 거거든요. 왜냐면은 파운드리 공정이 TSMC가 안정화돼 있고 그다음에 훨씬 더 기술적으로 앞서 있습니다. 삼성보다. 또 마찬가지로 패키징 능력도 TSMC가 훨씬 더 앞서 있습니다. 삼성보다. 특히나 뭐 2.5D 패키징은 상당히 안정적이고 상당히 또 capa도 상당히 많습니다. 또 잘하고 있고요. 하기 때문에 그런 혜택을 이제 SK 하이닉스에서 받은 거거든요. 근데 삼성 파운드리는 아직까지는 TSMC만큼은 안 되거든요. 로직 다이도 만들 때 TSMC 공정 쓰게 되면 훨씬 더 앞설 수 있는 거죠. 또 마찬가지로 패키징을 또 TSMC에서 하게 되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잘할 수 있는 거죠. 하다 보니까 이제 협력 가능성이 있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만약에 SK가 TSMC랑 계속 하게 되면 삼성 파운드리가 TSMC를 못 쫓아가게 되면 상당히 HBM도 SK보다 못 만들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뭐 따라잡기 위해서는 TSMC랑도 협력할 필요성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TSMC의 창업자인 모리스 장이 TSMC 입장에서는 삼성이랑 협력하는 거를 반대한다, 이런 입장이에요. 예전부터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반대한다는 입장이죠. 과연 삼성이 하고 싶어도 TSMC가 그걸 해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쉽지 않은 문제인데 그만큼 이제 삼성 파운드리나 뭐 삼성전자가 상당히 다급하다는 얘기예요. 어떻게든 뭐 SK 하이닉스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필요할 경우에는 뭐 적과도 같이 이제 협력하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뭐 쉽지 않은 문제지만 삼성은 그 정도로 급박하다, 절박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국내 반도체 업계의 미래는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일단은 메모리 같은 경우도 뭐 재고가 어느 정도 소진이 되고 또 경기도 어느 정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AI 쪽은 계속 이제 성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성장을 할 거기 때문에 이쪽은 상당히 기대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성숙 공정은 약간 불안한 면이 있지만 그래도 AI 쪽은 성장한다는 거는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상당히 성장의 여지가 있다. 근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AI 쪽에서는 수혜를 거의 못 받았거든요. 하기 때문에 주가도 좀 부진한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좀 AI 쪽에서도 삼성이 수혜를 보지 않을까 좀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전반적으로 삼성의 유리한 입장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분기 2분기까지는 뭐 힘들 수 있지만 3분기부터는 어느 정도 좀 좋아지지 않을까. 특히나 이제 파운드리하고 HBM 쪽에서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만약에 어느 정도 이제 가시적인 성과만 좀 보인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뭐 엔비디아가 적극적으로 이제 납품이 되고 그 다음에 또 SK보다 낫다라는 어떤 평가가 좀 나온다 그러면은 충분히 또 주가는 미리 반영이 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하반기가 되면 또 2나노 GAA 방식이 또 파운드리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지금 큰 고객을 만약에 이제 수출하게 되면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개 대형 fabless 기업이나 아니면 빅 테크 기업 투자한다 그러면은 다른 기업들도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가 중요합니다. 올해 하반기가 중요한데요. 삼성 파운드리하고 그 다음에 HBM 쪽에서 상당한 기회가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중국 반도체가 한국을 뛰어넘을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가요?
제가 보기에는 쉽지 않은 문제라고 봐요. 일단은 범용 쪽은 어느 정도 쫓아올 수 있겠죠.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게 만들고 있고 물량도 많이 이제 쏟아내고 있거든요. 하지만은 아시다시피 뭐 HBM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뭐 중국에서 하고 있는 게 HBM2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HBM4까지 가려면은 제가 보기에는 4, 5년 정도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문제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보기에는 뭐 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일단은 최소한 5년 정도는 한국에서 어느 정도 앞서 나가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물론 이제 한국도 앞으로 잘해야 되겠죠. 특히나 뭐 HBM4뿐만이 아니고 5도 이제 몇 년 있으면 나오거든요. 이것도 수요가 또 많아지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삼성의 기회가 될 수 있고 중국에서 금방 쫓아오지는 못할 겁니다. 성숙은 어느 정도 쫓아왔지만 첨단 쪽, 특히나 AI 관련된 이런 반도체들은 중국에서 쉽게 아마 쫓아오진 못할 겁니다. AI 반도체 쪽은 EUV 공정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미국에서 중국에 지금 못 쓰게 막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계속 막고 있다 그러면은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파운드리뿐만이 아니고 HBM도 마찬가지거든요. 앞으로 5년 동안 국내에 있는 기업들도 기술력을 계속 높여놔야 되죠. 더 이제 격차를 뭐 5년이 아닌 10년으로 이제 벌려놔야 되는 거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올해 주가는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아마 하반기가 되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HBM에서 삼성 같은 경우에는 뭐 4에서 잘 할 걸로 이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이제 엔비디아 납품이 결정됐다 그러면은 주가는 분명히 이제 반영이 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파운드리에서 뭐 2나노 반도체 이쪽에서 대형 fabless 기업, 빅 테크 기업 이런 데 몇 군데만 이제 수출하게 되면 이게 분명히 이제 주가에도 반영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수요는 뭐 견조합니다. 앞으로 뭐 블랙웰 같은 경우도 수요가 미쳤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 하기 때문에 계속 블랙웰뿐만이 아니고 루빈도 이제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물량은 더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이제 HBM이 기존에 뭐 8장만 쓰이는 게 아니고 뭐 12장 이렇게 막 쓰이거든요. 계속 늘어나거든요. 이게 아직까지 뭐 초반입니다. 그래서 2027년 되면 뭐 HBM5, HBM6 이런 식으로 계속 갈 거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삼성이나 SK 시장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최근 브로드컴 주가가 급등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브로드컴이 상당히 잘 나가고 있죠. 최근에 브로드컴이 잘 나가는 이유가 있는데 지금 ASIC이라고 하는 반도체를 만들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제 고객이 주문한 거에 맞게끔 만들어주는 반도체거든요. AI 반도체입니다. 지금 시장을 보시면은 데이터 센터 쪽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학습에 쓰이는 반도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추론에 쓰이는 반도체가 있습니다. 이게 좀 다른데요. 지금까지는 보시면은 그 학습에 많이 이제 반도체가 쓰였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추론 쪽에 많이 쓰게 됩니다. 추론 쪽에 쓰게 되면 이제 기존에 엔비디아 걸 다 썼는데요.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GPU를 많이 쓰지 않습니까? 이게 추론과 학습에 다 쓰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추론 쪽에는 일단은 비싼 반도체를 쓸 필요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ASIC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또 그 GPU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 근데 ASIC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쌉니다. 거의 뭐 10분의 1밖에 안 될 정도로 상당히 쌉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건데요. 추론 쪽에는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제 에너지 효율이 중요합니다. 데이터 센터 이쪽에 보면은 열 문제가 상당히 지금 심각하지 않습니까? 하기 때문에 그 반도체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근데 GPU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열을 많이 방출하거든요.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이제 효율적이지 않은데 열 방출, 그 다음에 또 가격이 상당히 비싸요. 하기 때문에 ASIC이 많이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ASIC은 이제 AI 전용 반도체입니다. 그래서 에너지 효율이 상당히 좋고요. 그 다음에 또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쓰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보시면은 빅테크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지금 이제 AI 반도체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그 GPU 같은 경우에는 특화된 자신의 어떤 데이터 센터에 특화된 반도체로 활용하기에는 약간 부족한 면이 있습니다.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죠. ASIC은 이제 고객이 원하는 만큼의 스펙이라든지 그 다음에 성능을 이제 만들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에 적합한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하다 보니까 ASIC이 최근에 이제 대두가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그 ASIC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게 지금 뭐 마벨이라든지 브로드컴 이런 기업들입니다. 브로드컴은 상당히 큰 기업이거든요. 퀄컴도 인수하려고 했던 기업이거든요. 상당히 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AI 반도체, ASIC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빅테크나 이런 기업들한테 이제 수주를 많이 받고 있는 거죠. 구글이라든지 메타, 바이트댄스라든지 오픈 AI, 애플 이런 기업들이 브로드컴의 반도체를 지금 이제 수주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빅테크 기업들이 아마 브로드컴에 수주를 줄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제 ASIC, 특히나 이제 추론 쪽에 반도체가 ASIC 반도체가 많이 쓰일 거기 때문에 이런 시장이 많이 늘어납니다. 브로드컴이 앞으로도 상당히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도 많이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AI 반도체가 이제 세대가 있는데 1세대가 이제 CPU랑 GPU입니다. 이게 1세대인데요. 2세대가 FPGA하고 그다음에 ASIC 반도체입니다. FPGA는 고객이 자기의 어떤 사용에 맞게끔 이제 반도체를 만드는 거거든요. 근데 ASIC 반도체는 supplier, 반도체 기업이 이제 고객에 맞게끔 이제 반도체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NPU라고 이제 하는데 이게 이제 추론 쪽에 적합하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ASIC이 상당히 앞으로 이제 시장이 커질 겁니다. 아마 추론 쪽은 아마 또 시장이 커지고 하기 때문에 ASIC 반도체를 많이 쓸 겁니다. 그래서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3세대에 가게 되면 이제 neuromorphic 반도체가 나옵니다. 이게 이제 뭐냐면은 그 인간의 두뇌와 비슷하게 이제 만든 반도체인데 메모리 반도체하고 시스템 반도체가 하나의 칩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GPU도 마찬가지고 ASIC 반도체도 보시면은 그 메모리 반도체하고 그다음에 시스템 반도체가 이렇게 이제 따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통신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 가지 병목 현상이라든지 시간이라든지 delay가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제 neuromorphic 반도체처럼 하나의 칩에 이제 메모리 반도체랑 시스템 반도체가 들어가게 되면 되게 빨라져요. 병목 이게 없거든요. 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그 전력 소모가 상당히 적습니다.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 전 단계가 바로 이제 PIM입니다. Processing in Memory. 요게 이제 시스템 반도체 기능을 넣은 거거든요. 요게 이제 발전하면 이제 neuromorphic 반도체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지금 이제 ASIC 많이 쓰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장은 추론 쪽은 앞으로 시장이 커지기 때문에 ASIC 반도체를 아마 많이 쓸 겁니다. 특히나 데이터 센터 쪽에도 자신들만의 어떤 특성에 맞게끔 이제 반도체를 원하기 때문에 ASIC 반도체가 앞으로 많이 사용이 될 겁니다.
브로드컴의 ASIC이 삼성전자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던데요.
엔비디아의 HBM은 SK 하이닉스 그쪽에서 거의 뭐 독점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삼성은 지금 아직 이제 엔비디아에 못 들어가고 있는데요. 근데 엔비디아 대신에 ASIC 반도체 이쪽을 빅 테크 기업들이 이제 하게 되면 브로드컴, 마벨 이런 기업들이 만들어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또 거기에는 또 맞춤형으로 HBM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ASIC과 HBM 이런 식으로 이제 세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삼성하고 SK가 납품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죠. 그리고 또 SK 같은 경우에는 엔비디아의 납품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물량의 어떤 capa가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삼성은 아직 엔비디아에 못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납품할 수 있는 capa가 많다는 거죠. 삼성한테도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제가 보기에는 이쪽 시장, ASIC 시장이 커지기 때문에 삼성전자에 이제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아마도 시장이 커지면 마벨과 그 다음에 브로드컴 이쪽에 수혜가 많이 갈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성이 더 많은 수혜를 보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생태계는 언제 끝날 것으로 보시나요?
몇 년간은 아마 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CUDA라는 생태계, 그 다음에 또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하드웨어, GPU, 데이터 센터에 쓰이는 소프트웨어라든지 NVLink, InfiniBand. NVLink는 이제 GPU끼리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 다음에 InfiniBand는 뭐냐면 서버끼리 연결시키는 거거든요. 이런 걸 모두 엔비디아에서 한 번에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너무 편리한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모든 서비스, 그 다음에 이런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기업이 없다는 거죠. 하다 보니까 몇 년간은 아마 엔비디아가 지금처럼 갈 겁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ASIC 반도체, 특히나 뭐 브로드컴 이런 데서도 지금 대체가 어느 정도 추론 쪽에서는 일어날 걸로 보고 있거든요. 하기 때문에 몇 년간은 가지만 5년 이상 간다 이렇게 보장 못 합니다. 분명히 추론 쪽이 커지기 때문에 ASIC으로 많이 대체가 될 겁니다. 하지만 뭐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뭐 나쁘지 않은 게 AI 시장이 커지기 때문에 아마 더 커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90%는 아니더라도 한 60% 정도만 유지한다 해도 파이 자체는 거의 뭐 비슷하거든요. 그리고 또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다른 것도 지금 생태계를 많이 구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제 가장 가까운 게 자율주행차 하고 있거든요. 이쪽에는 뭐 중국에 있는 자동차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거의 뭐 엔비디아 플랫폼을 쓰고 있거든요. 또 국내 기업들 하고 있는 게 최근에 뭐 디지털 트윈 이쪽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옴니버스란 플랫폼인데 이것도 지금 많은 기업들이 쓰고 있어요. 뭐 삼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대기업들도 많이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플랫폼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 얼마 안 되지만 앞으로 계속 시장이 커지거든요. 또 마찬가지로 또 바이오 쪽도 지금 엔비디아가 엄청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미 뭐 많은 대기업뿐만이 아니고 바이오 관련된 스타트업 이런 기업들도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100개가 넘게 지금 쓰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앞으로 이제 바이오 쪽으로 또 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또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CES에서 이제 발표한 것도 있는데요. 엔비디아가 또 코스모스라는 그러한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었죠. 그런 건 뭐냐면 이제 로봇, 그 다음에 또 자율주행 이쪽에 관련된 그 트레이닝 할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플랫폼도 오픈 소스로 공개하겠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왜 좋냐면 지금 많은 로봇 기업들 특히나 또 엔비디아 플랫폼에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왜냐면은 physical AI라고 얘기하죠. 실물 세계를 3D 세계에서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훈련도 마찬가지로 3D 이 안에서 직접 훈련시킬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용이 엄청나게 절약되고 그 다음에 또 시간도 많이 절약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로봇 기업 이런 기업들이 지금 조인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가속기 쪽에서 AI 가속기에서도 뭐 몇 년간은 갈 거지만 뭐 5년 이상 가지 않더라도 시장 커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가 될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또 마찬가지로 뭐 다른 플랫폼 이런 것도 지금 이제 계속 생태계를 만들고 있기 때문에 가속기 쪽이 만약에 좀 떨어지더라도 이런 새로운 플랫폼이 또 성장하기 때문에 충분히 어느 정도 이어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뭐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제2의 엔비디아는 어떤 기업이 될까요?
제가 보기에는 말씀드린 뭐 브로드컴 이런 기업들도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 AI는 지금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 계속 더 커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추론 시장이 커지면은 분명히 이제 GPU보다는 ASIC 반도체, NPU 쪽이 많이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빅테크나 뭐 또 다른 기업들도 NPU나 이쪽에 많이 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뭐 브로드컴 이런 기업들, 또 마벨 이런 기업들, 이런 기업에 또 수주를 또 맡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브로드컴이 상당히 앞으로도 엔비디아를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고 있고요. 물론 금방 되지 않을 겁니다. 분명히 시장이 커지지만 이게 금방 바뀌지는 않거든요. 천천히 바뀝니다. 그래서 3년, 5년 이런 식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간다 그러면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내년 글로벌 반도체 업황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AI 쪽은 충분히 앞으로 성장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시작이고 성숙 단계에 들어가려면 앞으로 몇 년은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장이 이제 막 초입 단계고 앞으로 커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늘어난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아직 많은 기업들이 지금 이제 AGI로 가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AI가 나온 게 불과 이제 챗봇, 그 다음에 또 추론 2단계밖에 안 되거든요. 올해 나오는 게 지금 이제 에이전트라든지, 에이전트는 이제 인간의 행동을 대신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에이전트 시대가 이제 올해부터 이제 열리기 때문에 계속 이제 AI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좀만 가게 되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이제 커지기 때문에 이쪽도 지금 AI 시장이 커지면 또 반도체 시장도 당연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게 AGI로 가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뭐 4, 5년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 동안은 계속 이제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반도체가 또 많이 쓸 수밖에 없고요. 또 로봇이라든지 AI 시장이 발전하면 반도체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AI 반도체뿐만이 아니고 센서 이런 것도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하기 때문에 AI랑 그다음에 반도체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하기 때문에 AI 시장이 커지면 AI 반도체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에 센서 시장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보기에는 뭐 앞으로 충분히 반도체 시장은 커질 수 있다. 특히나 AI가 반도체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AI가 커질수록 반도체 시장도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계속 반도체 시장은 커진다. 그리고 또 AI뿐만이 아니고 4차 산업 이게 있기 때문에 4차 산업은 되게 많거든요. IoT라든지 뭐 메타버스라든지 스마트 시티라든지 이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반도체 시장은 앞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내년 AI 주도주가 될 주식은 무엇으로 보시나요?
예, 아직까지는 엔비디아가 주도권을 가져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블랙웰 지금 SK 하이닉스에서 납품하고 있는데 거의 뭐 완판이 됐습니다. 주문이 다 끝난 상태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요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또 루빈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원래는 내년에 나올 건데 이게 지금 올해로 아마 땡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수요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수요가 많다. 그리고 또 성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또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뭐 다른 데서 지금 이제 치고 들어온다 해도 최소한 2년 정도는 엔비디아가 아마 계속 갈 겁니다. 그래서 80%, 90% 이상은 아마 엔비디아에서 몇 년간 가져갈 겁니다. 하기 때문에 엔비디아를 계속 이제 꾸준히 관심을 두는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그 마진은 약간 떨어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은 경쟁 기업들이 들어오면은 아무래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계속 이제 반도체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건 있지만 그래도 제가 보기에 엔비디아가 몇 년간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데요. 반도체 투자할 때는 단기간의 어떤 시각보다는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하셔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반도체 주식은 변수에 따라서 분명히 흔들립니다. 시장의 상황, 그 다음에 또 정치적인 어떤 상황, 또 외부 변수 이런 거에서 항상 흔들리기 때문에, 하지만 뭐 장기적으로 본다라면은 성장하는 기업들한테는 주가도 반드시 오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성장이 예상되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 뭐 장기적으로 투자한다 그러면은 충분히 장기적으로 이익을 가져갈 수 있는 수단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3년 이상은 보고 투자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